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주의 말씀 앞에선 자녀들 위로하시고 주 안에서 살아갈 힘과 용기를 발견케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새 아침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은 야곱의 죽음과 장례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구 절에서 오십 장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먼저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에는 야곱의 마지막 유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곱은 그의 아들들에게 이렇게 부탁하지요. 자기가 죽으면 이곳 애굽에서 장사를 지내지 말고 자기의 아버지 그리고 자기의 할아버지가 있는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렇다면 야곱은 왜 이런 유언을 남긴 것일까요? 가나안 땅이 부모님 계신 고향이었기 때문이었을까요? 물론 그것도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더 깊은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다라는 것이죠. 한편으로 세상적인 기준에서 보면 애굽 땅이 가나안 땅보다 훨씬 더 좋을 수 있었습니다. 야곱이 애굽으로 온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가나안의 기근이 들어 애굽으로 도움을 청하기 위해, 애굽으로부터 도움을 얻기 위해 온 것이죠. 애굽 땅은 가나안 땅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기름진 땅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더욱이 애굽의 문명은 얼마나 화려합니까? 그 무엇을 견주어 보아도 가나안은 어느 것 하나 내세울 수 없는 그런 곳이었다라는 것이죠. 세상 기준으로 어디가 명당이다? 애굽 땅이 훨씬 더 명당에 가까웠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야곱이 애굽이 아닌 가나안 땅에 자신을 장사 지내 달라고 한 이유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가나안 땅이 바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약속의 땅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화려하고 멋지고 그럴듯하고 보기 좋아도 세상은 잠시 잠깐 머무는 곳일 뿐 결국 우리가 가야 하는, 돌아가야 하는 본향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곳이 어디입니까? 우리 아버지 계신 하늘 나라입니다. 성경은 그곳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합니까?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이 세상에는 애굽의 화려한 문명처럼 당장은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것들이 가득한 것 같지만 실상은 사망이 있고 애통이 있고 슬픔이 있고 아픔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찬양의 고백처럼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을 보는 것, 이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절망만 하지 않을 것은 우리에게 무엇이 있다? 돌아갈 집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돌아갈 본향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아버지 계신 그곳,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영원한 하늘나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 마지막 이를 잘 표현해 주고 있죠. 성경은 야곱의 죽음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아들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성경은 야곱의 죽음을 그가 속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죽음에 대한 온전한 의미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죽음은 무엇입니까? 결코 마지막이 아니요, 우리의 본향, 아버지 계신 그곳으로 돌아가는 과정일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야곱이 숨을 거두자 요셉은 슬퍼하죠. 그리고 오십 장 일 절 이하에 기록된 대로 지극정성으로 아버지의 장례를 치릅니다. 그의 얼굴에 입을 맞추고 의원에게 지시하여 야곱의 몸을 사십 일 동안 향으로 처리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야곱의 유언대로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죠. 그리고 그 장례 행렬의 모습이 얼마나 화려했는지 마치 왕의 행렬을 보는 듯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단순히 눈에 보이는 것 이상의 깊은 영적 의미가 숨겨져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나중에 누가 이 길을 따라 가나안 땅으로 나아갑니까? 사백여 년이 지난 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 이 길을 따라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때 이스라엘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죠. 사람이 호위하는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전능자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을 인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훗날 모세는 이 일에 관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신명기 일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 백성을 호위하셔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까지 무사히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이와 같다라는 것이죠. 누가 보호해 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친히 보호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신 것처럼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죠. 그런 보호하심 가운데 거하다가 결국 때가 되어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나면 어떻게 된다? 하나님 아버지 계신 그곳, 사망도 곡하는 것도 애통하는 것도 아픈 것도 없는 그런 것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그곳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귀한 말씀을 통하여 소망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고 그 은혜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이 우리의 참된 보호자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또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나면 그것이 마지막이 아니요, 하나님 계신 그곳에서 영원 복락 누리며 안식한 평안 가운데 거할 수 있음을 믿음 안에 고백합니다. 오직 주께만 소망을 두며 참된 평안과 위로, 은혜와 평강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